438장 찬양 드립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2021년 2월 6일 시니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1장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9장 32절 말씀입니다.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라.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이산 가족 찾기 예전에 참 많이 했었습니다. 6.25 동란으로 가족과 헤어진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고향을 가지 못하고 부모 자식을 찾지 못한 우리의 동포들이 이 땅에 참 많이 살고 있습니다. TV를 통해서 우리가 수십 년 만에 부모와 또 자식을 찾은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때에 그 수십 년 만에 만난 부모 앞에서 넙죽 절하는 그 자녀의 모습을 볼 때 우리의 마음이 미어지고 아프고 애립니다. 늙은 부모를 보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못한 수십 년간의 죄스러움들도 있었고, 또 어린 시절 부모님과 떨어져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 오랜 시간 또 어려움 속에 지냈던 그 자녀의 그 마음이, 복잡한 마음이 그 절 하나에 모두 다 담겨 있습니다. 부모님을 극진히 공경하는 것, 그것은 누가 가르쳐줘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겨주신 것입니다.
나를 지금에 있게 하신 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약성경의 제 첫 장이 마태복음이고 마태복음 1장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옵니다. 왜 하필 신약성경을 시작하며 족보로 시작했을까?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공경하고 우리가 모셔야 될 대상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지금 내가 여기에 이렇게 서 있는 것은 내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위에 누군가가 나를 있게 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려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공경할 대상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물어보시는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들이 있을 겁니다. 나에게 시부모님, 또 할아버지 할머니, 친정 부모님 다 세상을 떠나갔고 이제 내가 가장 윗사람인데 내가 누구를 공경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내가 공경을 받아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아들과 딸들이 있고 후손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에게 내가 공경을 받아야 될 나이가 되었습니다. 자녀들과 후손들이 나한테 참 잘 나를 공경하고 나를 그렇게 위하고 있습니다라고 여러분 마음껏 자랑하셔도 좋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자손들을 키우기 위한 또 키웠던 일종의 보답이기도 하지만 또 그 자녀손들을 있게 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공경받을 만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가 이제 시니어가 되어서 나이 들다 보니 우리가 이제 공경을 받다만 보니까 우리에게 무슨 마음이 드는가? 공경받는 것이 굉장히 익숙해지니 누군가 나를 대접해 주지 않고 위하여 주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지고 좀 섭섭해지고 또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들이 우리에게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지금 우리의 젊은 세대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우리 때보다 어른 공경하는 일이 많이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시겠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공경받는다, 젊은 사람들한테 대접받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라고 오늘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정말로 맞습니다. 성경에서도 내가 원하는 말씀을 하고 있군요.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라고 하나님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목사님께서는 젊은 사람들한테 마음껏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꼭 전달해 주셔서 그것을 듣고 이제 그들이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들을 잘 공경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까? 라고 오늘 우리한테 설교하실 것이 아니라 저 젊은 사람들한테 설교해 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성경에 노인을 공경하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이 이 성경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자도 그저 성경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그대로 믿고 살려고 노력하지 않는 자도 있습니다. 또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예 성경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뭐? 노인을 공경하라고? 나한텐 관심이 없는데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끝인 거죠. 그러면 오늘 이 노인을 공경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왜 젊은 이들에게 하지 않고 왜 오늘 우리 시니어, 우리 공경받을 어르신들한테 제가 이 말씀을 전하는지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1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뭇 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씀합니다. 누구를요? 노인도 공경하고 중년의 사람들도 공경하고 청년들도 공경하고 어린아이들도 공경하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서로 존중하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시니어의 입장에서 지금의 시대의 노인을 공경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서 많이 속이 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세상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유심히 보시면 모든 세대 간에 걸친 갈등과 또 그 사이에서 서로에 대한 존경과 공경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공경함의 없음의 문제가 우리 시니어, 젊은 사람들이 시니어에 대한 것이만의 문제는 아닌 것이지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다시 이 말씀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번 다시 생각해 봅니다. 자, 우리 시니어에서도, 이 시니어 내에서도 더 큰 어른이 있습니다. 이제 막 시니어에 들어오신 우리 70세의 시니어 가족이 있는가 하면 90세가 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니어 안에도 20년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굉장한 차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시니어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함께 모여서 예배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시니어에서도 더 공경하고 또 공경받아야 되고 존중받아야 될 분이 계신 겁니다.
우리가 길을 가거나 병원이나 TV에서 100살 넘은 어른들을 보면 그냥 나보다 어른이니 그저 존중함과 공경함을 우리가 갖듯이 우리 시니어에서도 서로서도 나보다 더 어른이시면 더 공경하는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늘 나보다 더 큰 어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우리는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그 뒤에 바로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진정 공경하고 존중하고 경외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람도 사랑해야 하듯이 우리가 공경할 대상을 공경하고 그 뒤에 계신 우리의 하나님을 공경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앞에 있는 사람을 공경하지 못하면서 어찌 하나님을 우리가 공경하고 경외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된다 말씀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자신만의 지혜와 지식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땅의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람들이 보고 배운 모든 지혜와 지식의 원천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바로 우리가 노인으로서 또 어른으로서 이 세대 사람들이 우리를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알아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언짢고 때론 화가 날 수도 있지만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서두에서 말씀대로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의 뿌리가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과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해야 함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보다 더 큰 어른이 계시다는 사실을 항상 염두에 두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를 공경하지 않는 이 세대들에 대한 섭섭함이 사라지고 해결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얼마만큼 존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는 겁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 있으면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고 자녀들과 후손들이 보고 배울 겁니다. 극진히 여러분들을 공경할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하나님을 지극히 공경하니 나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겠다는 마음을 그들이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모두가 서로와 서로를 공경하고 존중하게 되고, 그러면 이 코로나라고 하는 참으로 어려운 외부적인 상황에서도 뭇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함으로 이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됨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다음 주간은 이제 우리나라 최고의 명절인 구정 명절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자녀들이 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혹시 자녀들을 만나고 또 함께 시간을 가지신다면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을 그 경외하고 경건하는 마음을 보여주심으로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이 여러분들을 더 많이 공경하고 또 존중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아름다운 명절들을 여러분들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 서울은현교회 시니어 선교회 모든 분들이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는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서울은현교회 시니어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노인들이 참으로 공경받지 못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자녀들로 인하여, 공경하지 않는 세대로 인하여 마음의 섭섭함이나 어려움이 있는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뿌리가 되시고 우리를 있게 하신 하나님을 더 존중하고 공경하고 경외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우리가 누구보다도 경외하고 존중하고 공경함으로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이 그 모습을 보고 닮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하나님 세대 간의 갈등 또 모든 문제들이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공경함을 통하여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그 출발점이 우리 모든 시니어 가족들이 되어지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64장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광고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조치입니다. 모든 현장 예배는 100명 정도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장 예배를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신청하셔서 함께 현장 예배를 드리실 수 있습니다. 동시에 유튜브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주간은 우리나라 최대 명절인 구정 명절로 인하여 셀 모임과 또 금요 성령 집회가 휴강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니어 영상 예배도 한 주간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광고를 모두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귀한 헌금 드린 사랑하는 시니어 한 분 한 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래서 살찌우셔서 하나님 노후가 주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외로울 때마다 친구 되어 주시고 찬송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그래서 천국에 대한 소망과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구정 명절 하나님 후손들과 함께 보내야 되는데 코로나로 혹시 외롭게 보내실 우리 사랑하는 시니어 한 분이 계시다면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특히 위로하여 주시고 꼭 안아주셔서 하나님이 명절로 인하여 더 가슴이 따뜻하고 기쁨의 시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와주시고 은혜 베푸심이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있게 하셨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공경하고 존중하고 경외하기를 소망하는 시니어 가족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